안녕하세요. 먹방의 마리입니다. <laughs> 자, 진짜 혼자입니다. 단독 먹방입니다. 안 먹겠대요. <laughs> 신기합니다. 아니, 고구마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김치 싸서 먹는다니까 조금, 예, 동떨어져. 잘 입맛에 안 맞는다 생각했나봐요. 근데 원래 이거 고구마에다 이렇게 신김치 싸서 먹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? 자, 그래서 제가 간식 아닙니까? 겨울철에 먹는. 저희 또 정여사님이 <laughs> 보내주셨는데 이게 지금 군고구마와 찐고구마의 중간 단계예요. <laughs> 조금 보시. 이거 압력밥솥에 넣고 찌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. 자, 그럼 아주 맛있게 고구마에다가 김치를 싸서, 오, 맛있는 물 떨어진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완전 맛있겠죠, 완전. <laughs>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이거 원래 손으로 먹어야 되는데 제가 워낙 뜨거운 걸 못 먹는 관계로 김치에 싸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네, 껍질만 적당히 벗기고, 네, 숟가락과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라, 아, 뜨거라, 아, 뜨거. 김이 나는 게 지금 안 보이는데요. 김이 좀 납니다. 뜨거워, 뜨거워. 보이세요, 보이세요? 이게 지금 <laughs> 야, 방송 욕심이 있어가지고 기어가 나올 거면서 왜 안 나온다고. <laughs> 아들 잡혔습니다. 빼꼼. 어때, 스멜이?
응? 뭐 이번 초콜릿 스멜밖에 안 느껴져.
맛있어. 응? <laughs> 아, 아들은 초콜릿 먹고 있어요. 이게 입맛이 이렇게 다르다니까. 역시 고구마에는 신김치입니다. 달달하니 너무 맛있어, 아들. 안 먹어, 진짜?
응.
인사를 드려. 빼꼼 나왔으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성의가 없네. 이거를 척척 싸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뜨거라. 이렇게 해서 먹는데.
이상하다.
<laughs> 엄마의 음식이 뭐가 이상해.
완전
초콜릿만 먹어서 입이 아예 아무 감각이 없네. 김치 하나만.
<laughs> 됐어.
초콜릿만 먹어서 입에 아무 감각이 없어.
우선 너무 큰데 좀 잘라줄 텐데.
이거만 먹을 거야, 이거.
알았어. 그게 별로 안 잘라질 텐데.
아, 그래?
엄마 해줄게. 아니, 초콜릿에 김치는 뭐야? 네 입맛이 더 이상하거든.
<laughs> 그런가?
아니, 고구마에 김치는 들어봤어도 내가 초콜릿에 김치는 처음 들어본다.
그래?
아, 뜨거, 뜨거, 뜨거.
잘라야 할 것 같은데.
잡았어. 당겨.
먹을까? 먹을까?
맛있을걸, 신김치. 오, 이거 타 먹으면. 어때? 좀 개운해졌어? <laughs> 아, 진짜 둘 다 웃겨요. 입맛하고는.
초콜릿 김치가 한국 전통이야.
<laughs> 네, 이 부분이 맛있어요. 싸서 보스랑 놀아줘. 들어가서 또 보스.
잠깐만요.
아, 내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다 등장하네. 다 등장해 이제.
야야야야야!
언제는 혼자 찍으라더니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야야야야야!
다 등장해 다. 안 돼. 좀 데리고 가. 엄마 좀 편히 좀 먹자.
야!
아, 엄마 좀 편히 먹자고. 메롱이다.
보스 탱크대원입니다.
응, 잡아가 빨리. 보스.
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 잡혀갑니다 우리 보스. 참 불쌍합니다. <laughs> 밥상 때마다. 일단 요 탄 부분 맛을 좀 보고요.
김치 좀 남겨주세요.
<laughs> 알았어. 김치 진짜 좋아하죠. 이게 진짜 군고구마의 맛이에요. 아니, 어머님이 정말 좀 특이하셔서 군고구마와 찐고구마의 이 중간 단계 이 묘한 맛을 내세요. 맛있어. 탄 부분, 탄 부분. 저거. 이것만 먹으면 너무 달달하기 때문에 잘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싸서 먹는 것도 안 되겠다. 하던 대로 그냥 먹겠습니다. 신김치가 또 새로운 매력이 있어요. 오, 좋았어. <laughs> 아싸. 자, 아까 먹었던 건 색깔을 보시고 짐작하셨겠지만 일반 고구마. 이번엔 색깔을 짜잔. <laughs> 아, 지금 신났습니다. 보셨죠? 이번에는 바로 이걸 호박고구마라고 그러죠? 이 노란. 완전 맛있겠죠?
아주 제대로 구워서 보내주셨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, <laughs> 우리 어머님, 정여사님. 아니, 어제 먹방을 제가 못 올렸잖아요. 그게 왜 그랬냐면요. 먹던 메뉴가 왔어요. 제가 또 다이어트하는 걸 어떻게 또 촉으로 귀신같이 아시고. <laughs> 또 제가 또 생선 호랑이인데 갈치를 제가 한번 올렸잖아요. 그거랑 곰국이랑 이따만큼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당장 먹지 않으면 상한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<laughs> 그거를 우적우적 먹느라 같은 메뉴를 제가 다 올리진 않잖아요. 그래서 어저께 제가 못 올렸습니다. 방금 먹은 거와는 또 다른. 두 배로 달아요. 두 배로 달아. 또 먹어줘야죠. 김치는 진짜 이렇게 원래 손으로 축축 할까 하다가 지난번에 제가 한번 김장김치 그냥 먹는 거 가지고도 <laughs> 아니 근데 감사하더라고요. 선생님 뭐 별거 아닌 김치를 먹는데 그렇게 많이 봐주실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. 이거 뭐 <laughs> 치킨을 넘어서던데요. 너무, 너무 놀랐어요. 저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지? 그러고 그러게 말이에요. 참 신기합니다. 고구마는 그런 추억들 다 가지고 계실지 모르겠어요. 사 먹잖아요. 저는 지금 어머님 보내주셨는데 밖에서 부르잖아요. 뭐지? 저기 이렇게 이따만한 통에 이렇게 불 떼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집에 가던 길에 그 종이봉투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사가지고 들어와서 먹던 그런 기억 혹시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가 너무 늙었나요? 달달해 달달해. 아들이 남겨달라고 했는데 냉장고에 많습니다. 다 먹을 겁니다. 이거 좀 식었다. 원래 좀 제대로 보여드리면 이거 손으로 쫙쫙 뜯고 싶구나. 휴, 진짜 김치 좋아해요.
저희 어머님이 고구마를 섞어서 사셨나봐요. 호박이랑 지금 일반이랑 막 섞어 나오네요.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아까 뜨거워서. 이거 한 끼 식사로도 아주 그만 <laughs> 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그러기에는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네요. 그래도 아직은 제가 제 몸무게를 다 못 찾긴 했습니다. 먹으면서 다이어트 얘기 해도 괜찮습니다. 저는 제일 맛있게 먹고 <laughs> 열심히 운동할 거기 때문에. 사실 과자나 이런 거 먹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진짜 좋은 간식이죠. 뜨거워. 호박고구마에 비해서 일반 고구마는 조금 더 담백한 맛이죠. 아, 맞다. 밤고구마도 있는데 왜 그건 또 안 주셨지? 좀 퍽퍽한 거 있잖아요. 너무 보스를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. 저희 보스는 어차피 <laughs> 야금야금 먹고 있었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. 맛있다. 사실은 저 껍데기도 좀 먹어요. 먹는데 일단은 좀 보여드릴까? 껍데기도 맛이 있어요. 맛이. 도라지, 전 탄 부분 정말 좋아합니다. <laughs> 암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거 먹는다고. 이 부분은 좀 그렇고.
약간 이제 쌉스름하면서 달달한 이 맛. 맞다. 제가 쓴맛도 좋아합니다. 맵고 <laughs> 시고 쓰고 잘 먹습니다. 김치 한 쪽 조금 더 먹고. 사실은 고구마가 조금 더 준비가 되어 있긴 하는데 <laughs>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김치도 한 쪽 더 먹고 싶고 <laughs> 안 되겠다. 일단 <laughs> 인사를 드리고 더 먹을지 말지 <laughs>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간식으로 맛있게 드세요. 겨울용 간식. 간식도 종종 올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이샤.